전 놓고, 자, 그대로 칼 컨디션부터 확인할게요. 오, 칼 컨디션 너무 좋아요. 자, 그대로 밀고 갑니다. 이 힘 그대로. 저 아무것도 안 하고 힘도 많이 안 줬어요. 그냥 제자리에서 왔다 갔다만 합니다. 이거를 칼 컨디션을 어떻게 아느냐. 얘가 돌돌 말리잖아, 지금 껍질이. 가시가 돌돌 말리죠. 이게 최상의 껍질 상태다. 100점입니다, 여러분. 껍질, 꼬랑지가 빠지지 말라고, 움직이지 말라고. 자, 그대로. 요것도 말라 올라가네요. 그죠? 자, 왔다 갔다만 그대로 합니다. 제가 오른손으로 칼을 어떻게 잡고 있는지를 확인하시고요. 왼손은 어떻게 제가 하고 있는지를 확인하십시오. 자, 눌렀어요? 그래서 여러분,